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은 USB 발열 기능이 있는 가열 재킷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캠핑이나 하이킹 등 야외 활동에 유용한 제품인데요. 이 재킷은 두 가지 옵션으로 나오는데 이 구역 발열과 이십일 구역 발열 모델이 있습니다. 색상은 블랙 한 가지이며 사이즈는 아시안 M부터 육 엑스엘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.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사이즈가 작게 나와서 평소보다 십이 사이즈 크게 주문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. 참고로 M 사이즈 기준 어깨 사십일 점 오 센티미터, 가슴 사십팔 점 오 센티미터, 총장 육십일 센티미터, 소매 오십육 센티미터입니다. 발열 기능은 대체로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전원을 켜면 처음에는 빨간불이 들어오고 오 분 후 흰색으로 바뀌면서 본격적으로 따뜻해진다고 하네요. 배터리 없이도 보온성이 좋아서 일반 재킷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. 현재 이만 천삼백칠십오 원에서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일만 천사백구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코인 할인 일 퍼센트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천 개 이상 판매되었고 이백육 개의 리뷰에서 평점 사 점 삼 점을 기록하고 있어요. 추운 날씨에 따뜻하게 활동하실 수 있는 발열 재킷 어떠신가요? 여기까지 USB 가열 재킷 소개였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